안녕하세요. 초등부 친구들 목사님입니다. 네, 오늘은 사월 십구일이고요. 월요일 저녁입니다. 예, 벌써 오늘이 사월 달이니까 중순이죠. 십구일이니까 벌써 일 년이 어휴, 거의 중반을 다 돼가네요. 친구들은 어떻게 잘 지내고 있나요? 예, 바쁘지요? 그래서 오늘 목사님이 여러분과 함께 큐티를 하면서 하루하루를 지내는 그런 아주 좋은 시간을 준비한 거예요. 자, 오늘은 출애굽기 팔 장 십육 절부터 십일 절, 십일 장 십 절까지 사월 넷째 주입니다. 자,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여러분이 한 큐티는 뭐였냐면 고센 땅에만 파리가 없었어요 라는 제목이에요. 이게 뭘까요? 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하기 위해서 모세를 보내신 다음에 파라오에게 요구했어요. 근데 파라오가 그 요구를 들어주지 않았죠. 백성들을 놔주지 않으려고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열 가지의 재앙으로 보이셨는데 그 재앙 중에 파리 재앙이에요. 근데 희한한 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곳만 파리가 없었어요. 파리가 많으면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당연히 안 좋죠. 근데 이집트 사람들이 사는 곳에는 파리가 가득가득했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셨죠. 그래서 이집트 사람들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신다는 것을 봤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이 자신들을 지킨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죠. 자, 내일 볼 큐티 말씀은 뭐냐면 마음이 바뀌지 않았어요 라는 제목이에요. 네, 하나님이 이렇게 일을 하셔도 가끔 가다가 그 하나님이 일하시는 걸 보고도 마음이 움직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거는 하나님의 기적이나 하나님의 일하심이 약해서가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이 돌처럼 굳었기 때문이에요. 마음이 굳으면 아무리 기적이 일어나고 아무리 일이 일어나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셔도 그 마음이 움직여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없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일하지 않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이 굳은 거예요. 그럼 뭐를 바꿔야 될까? 그렇죠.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 일하심을 보지 못하는 그 마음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만져주셔서 내 마음을 조금 문질러 주세요. 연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받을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겠네요. 자, 어, 내일 모레 수요일에는 두려워한 사람, 두려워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말씀을 보게 될 겁니다. 어, 여기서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을 집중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귀를 기울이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누구세요? 세상의 모든 것을 만지시고 만드시고 이끄시고 다스리시는 분인데 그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도 들을까요? 안 들을까요? 듣지 않죠. 이집트의 파라오처럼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이 사람은 누구냐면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세상의 주인이시라는 걸 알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면 그 말씀을 두려워해요. 아, 내가 이 말씀을 꼭 들어야겠구나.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지켜야겠구나 하는 마음을 가지죠. 그래서 두려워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쵸? 하나님의 말, 두려워, 말, 목사님의 말을 잘못했나? 두려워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려고 하는 사람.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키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모두가 하나님 말씀에 귀를 잘 기울여야겠어요. 자, 목요일에는 절대로 안 된다라는 것을 볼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없지요. 하나님을 알아야 하나님을 통해 전해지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면 당연히 하나님부터 전해오는 것을 받아들일 수 없죠. 그래서 당연히 거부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파라오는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기적과 하나님의 큰 일을 보여주지만 파라오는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부터 전해지는 그 모세를 통해 전해지는 말씀까지도 거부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파라오가 이렇게 말하는 거죠. 절대로 내보내지 않겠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절대 놔주지 않겠다. 그렇게 고집을 부리는 겁니다. 금요일 날에 볼 말씀은 뭐냐면 어둠이 있는 곳, 빛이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거의 마지막까지 가서 흑암 재앙을 내리셨어요. 깜깜한 한낮인데도 깜깜한 밤처럼 만드셨어요. 이거는 누구도 볼 수 있는 거였어요. 그런데, 그런데 파라오는 그 재앙을 보고도 그의 마음을 바꾸지 않았어요. 어떻게 바꿨냐면, 아, 그래, 너희가 이 흑암의 재앙을 보니까 내가 너희의 얘기를 조금 들어줄 건데 다는 못 들어주겠어. 너희가 이, 너희 백성들이 다 가도 좋아. 하지만 너희가 데리고 있는 가축들은 데리고 가면 안 돼. 라고 말을 한 거죠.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가지고 나오기를 원했어요. 근데 파라오는 그 명령을 조금 바꾸기를 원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걸 허락하셨을까 안 허락하셨을까? 허락하지 않으셨죠. 하나님의 명령을 우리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 내가 이걸 못하니까 이거를 좀 바꿀게요. 이거는 허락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이 있다면 그거는 우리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꿔주셔야 되는 거거든요. 자, 토요일입니다. 이거는 이제 마지막 경고예요. 마지막 경고. 끝까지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않으면 결국 후회하게 된다는 것을 알려주죠. 하나님께서 큰 재앙들로 보내주셨는데 파라오는 끝까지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흑암 재앙 다음에 모든 첫째 난 것에 죽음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파라오는 계속해서 마음을 바꾸지 않았고 결국 자기의 아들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처음 난 모든 것들이 죽는 큰 재앙을 맞이하게 됩니다. 바보 같지요. 바보 같죠. 하지만 하나님을 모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오늘은 구약성경의 배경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집트 열 가지의 재앙에 대해서 볼 거예요. 이 열 가지 재앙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꺼내주시기 위해서 모세를 보내주셨는데 그 모세를 통해 이집트의 왕이었던 파라오와 사람들에게 열 가지의 사건을 보여주셨어요. 이 사건을 보면서 파라오와 이집트 사람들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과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주신 것을 허락했어야 됐는데 이 열 가지 사건을 통해서도 이집트 백성들이 깨닫지 못했다는 거죠. 자, 첫 번째가 뭐예요? 네, 나일강이 피로 변한 것. 이 번은 뭘까요? 네, 이집트 온 땅에 개구리가 개굴개굴 하면서 너무나 많아진 거죠. 세 번째는 이. 여러분 이 뭔지 모르죠? 머리와 막 털 같은데 이렇게 조그만한 벌레가 있어요. 그게 와가지고 막 간질간질하고 깨물고 그래요. 얼마나 힘들겠어, 그치? 그 제 이가 막 득실득실 거렸던 재앙이고, 네 번째 재앙은 파리가 가득한 재앙. 어우, 끔찍해요. 다섯 번째는 동물들의 돌림병, 여섯 번째는 악성 종기, 일곱 번째는 계속 내리는 우박, 여덟 번째는 모든 것을 먹어버리는 메뚜기, 아홉 번째는 깜깜해지는 흑암의 재앙, 마지막으로 열 번째, 첫째 난 것의 죽음. 여기에는 사람과 동물이 포함되죠. 사람의 첫째 난 아들, 동물의 첫째 난 것들 다 죽는 재앙이 펼쳐집니다. 자, 목사님이 그림을 준비해 왔어요. 어, 실제 일어난 것이 이거와 똑같지는 않겠죠. 하지만 비슷하게 생각하고 그린 그림이에요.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재앙이 뭐라 그랬죠? 예, 피 재앙입니다. 지금 그림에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나일강이 피로 변하니까 거기서 살던 것들이 살 수가 있을까 없을까? 없지요. 나일강이 색깔만 변한 게 아니에요. 실제 피로 변했기 때문에 피를 먹는 고기들은 없잖아요. 물에 사는 것들이 피를 먹을 수는 없으니까 다 죽어버린 거예요. 이게 첫 번째 재앙이었고, 두 번째 재앙은 뭐라 그랬죠? 네, 개구리가 막 뛰어다니는 거. 이집트 사람들이 사는 곳곳에는 다 개구리가 득실득실 거리게 된 거예요. 심지어 왕궁에도 개구리가 개굴개굴 했겠죠. 자, 세 번째 재앙은 바로 이입니다. 이. 아까 목사님이 말했듯이 조그만한 벌레가 이렇게 털 사이 우리 사람들의 피부를 갉아먹어요. 막 간질간질하고 어쨌든 따가워요. 그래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 그래서 사람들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네, 파라오도 보니까 막 긁고 있네요. 그쵸? 얼마나 간지러울까? 자, 네 번째는 파리 재앙입니다. 이집트 사람들이 있는 모든 곳에서는 파리가 득실득실한 거예요. 음식을 먹으려고 딱 음식을 준비했는데 딱 보니까 거기에 파리가 가득한 거지. 그러니까 뭐를 먹을 수도 없고 뭘 할 수도 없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런데도 파라오는 자기의 뜻을 굽히지 않았죠. 다섯 번째는 동물들의 돌림병입니다. 네, 동물들이 다 죽어갔어요. 이집트에 있는 동물들만 다 죽어갔어요. 이유는 뭘까요? 하나님께서 이 파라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라는 사인과도 같은 거였는데 파라오는 그것을 몰랐죠. 자, 여섯 번째, 종기입니다. 종기. 아, 이거 여러분 뭔지 알아요? 피부병 같은 거예요. 막 계속 긁잖아. 막 피가 나는 대로 긁을 수밖에 없어요. 왜? 너무 괴로우니까. 이게 이집트 사람들에게 있었고, 일곱 번째는 우박입니다. 낮이고 밤이고 계속해서 하늘에서 얼음 덩어리가 막 내리는 거예요.
얼음덩어리가 내리면 여러분 좋을 것 같아요? 나쁠 것 같아요? 결코 좋지 않죠? 왜냐? 농사를 지었던 것들 다 망하죠. 왜? 그 위에 우박이 떨어지니까. 동물들은 멀쩡할까요? 아니요. 우박에 맞고 죽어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박은 끔찍한 재앙인 거예요. 여덟 번째는 뭘까요? 메뚜기입니다. 메뚜기. 여러분이 실제로 오늘날도 볼 수 있는 재앙 중에 하나죠. 아프리카부터 시작한 메뚜기 떼가 심지어 중국까지 날라왔대요. 그래서 떠나오면서 계속해서 세력을 커지긴대요. 오면서 뭘 먹을까? 우리가 농사지었던 농작물을 다 먹어치우는 거죠. 얼마나 끔찍한 재앙이었을까요? 아홉 번째는 한낮에도 불구하고 깜깜한 밤에 오는 재앙이에요. 이게 정말 큰 재앙이었어요. 낮이 없는 거잖아. 심지어 이집트 사람들이 섬기던 신은 어떤 신이었어요? 태양신, 태양신. 근데 태양신이 지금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이집트 사람들이 믿는 태양신보다 더 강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의 어떤 표시와 같은 거였어요. 그런데도 파라오는 그 마음을 계속해서 계속해서 갖고 있었죠. 마지막으로 본 게 뭐예요? 네, 모든 첫째 난 것의 죽음이죠. 가축도 첫째 난 가축은 죽고 아들도 딸도 첫째 난 것들은 다 죽었어요. 아, 딸은 죽지 않았죠? 장자니까 아들만 죽었겠죠. 네, 이게 이렇게 해서 열 가지 재앙입니다. 결국 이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오게 돼요. 왜냐하면 파라오가 이 마지막 재앙을 끝으로 포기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하셨습니다. 자, 우리 다음 시간에는 또 우리 사월 이십육일 날 월요일 날 만나도록 할게요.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내세요. 안녕.